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몰래 하는 판타지 리뷰 팀몰리의 곰피디.
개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사파제일인의 막내 제자라는 무협 작품, 저희가 무협은 처음으로 리뷰를 합니다.
아, 네, 처음이네요.
네, 그래서 이 무협 작품 어떤 느낌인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개대리님 이 작품 어떻게 보셨을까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인기 있는 무협 작품은 그것만으로도 조금 가산점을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협 작품이라서.
전 개인적으로 무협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은 솔직히 무협 작품이 덜 나오잖아요.
그쵸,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무협 쓰시던 분들도 다 판타지로 넘어오는 시대에 무협 작품을 꾸준히 써주시고 그걸로 또 이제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 저는 이것만으로도 한 플러스 30점을 드리고 싶은 심정이지만 뭐 대충 그렇게 칩시다.
몇 점 만점이요? 100점? 네. <laughs> 네.
사실 그렇게 정밀하게 생각은 안 해봤고요.
네, 알겠어요.
그래도 이제 일단 리뷰다 보니까 좀 공정하게 평가를 해보자면 요게 무협이면서도 인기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요즘 트렌드에 맞는 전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요즘 트렌드 어떤 느낌일까요? 트렌드.
뭐 일단 판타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요즘은 사이다 전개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사실 이게 무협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전통적인 무협이랄까 이런 트렌드에서는 주인공이 보통 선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게 압도적으로 사이다 전개를 넣기가 좀 어려운데, 사파제일인의 막내제자 같은 경우는 제목부터 알 수 있지만 주인공이 사파잖아요.
아, 그렇죠. 사파죠.
예, 나쁜 놈이거든.
뭐 공식적으로는 그렇죠, 설정상.
예, 공식적으로 일단 나쁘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이런 무협 특유의 설정, 뭐 협의라던가 이런 거에 크게 얽매이지 않는 사이다 전개가 아주 가능한 작품입니다.
아, 그렇죠. 사이다 전개. 요즘 뭐 판타지나 무협 이런 장르소설 보시는 분들한테 뭐 중요한 단어이고 중요한 트렌드이기 때문에 사실 되게 큰 부분이죠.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뭐 어떻게 보면은 대리님이랑 비슷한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약간 사이다 전개 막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약간 캐릭터에 있어서 원래 무협 작품은 설명이 좀 많고 뭐 무슨 요추열? 뭐 있잖아요.
그 무협 작품 읽어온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그 공유되는 내용들이 많죠.
그쵸. 그 길을 뚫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보다도 그런 것들은 좀 쉽게 쉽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쉽게 쉽게 넘어가시고 캐릭터성 자체가 약간 이 주인공이 살짝 일단 사파 제1인의 막내 제자잖아요.
네.
좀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뭐 쫓기곤 있는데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어서 약간 망나니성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멋대로 해요. 자기 멋대로 하고 그 부하도 약간 부하랑 티키타카 약간 서로 막 장난치듯이 서로한테 막 놀리고 장난치고 막 이런 걸 합니다. 이런 것들을 평소 무협에서 많이 볼 수 있었느냐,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사실 요즘 최근에 대세였던 망나니물 요쪽에서 약간 캐릭터 컨셉을 따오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부분이 원래 무협을 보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그냥 자기는 판타지만 보시던 분들이라도 좀 이 작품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그렇게 표현해내셨다고 생각을 해요.
네, 최근 트렌드를 뭐 무협적으로 잘 녹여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뭐 남녀노소 다 잘 즐길 수 있고 다른 장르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사실 이 장점을 위해서 작가님이 일부러 사파를 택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조금 해요.
아, 사파.
왜냐하면 정파라고 하면 그 기존 룰을 따라가야 되는 게 되게 많거든요.
아, 그렇죠.
예를 들어 소림 애가 소림 제자야. 그러면 백보신권 정도 써줘야 되거든. 이게 너무 클리셰다시피 돼 있기 때문에 화산파 제자면 무슨 권법을 써야 되고 이런 게 좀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근데 사파는 아무래도 요거에 비해 좀 정해져 있는 게 적다 보니까 심플하게 그냥 작가님이 쓰고 싶으신 대로 간단한 설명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간단한 설명이고 사실 뭐 일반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첨언을 드릴 수 있는 게 막 그 화산파, 방금 말씀하신 화산파나 소림 이런 데는 무협을 읽으시는 분들에게는 무공 이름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딱 정해져 있는데 여기는 그냥 사파라고 해버리니까 이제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새로운 무공들 이런 것들을 그냥 설명 없이 이건 새로운 이쪽만의 무공이야 하면서 그냥 새로운 무공을 막 드러내십니다.
네.
글로 적으세요.
그래서 진입장벽이 확 낮아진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무공이 어려운 분들이시라도 이 책 한번 읽어보시면 무협의 재미에 좀 빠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좋은 점을 말씀을 해드렸으면 이 작품에서 조금 아쉽다, 뭐 이 점만 아니었더라면 조금 더 성공했을 것 같다, 이 작품 충분히 성공했습니다. 성공했는데 조금 더 성공했을 것 같다, 이런 부분을 좀 짚어볼게요. 게드레님 한번 먼저 말씀해 주시죠.
저는 이게 사실 망나니물 혹은 악역 주인공물에서 항상 나타날 수밖에 없는 한계라고 보는데, 결국 주인공이 좋은 놈이야 나쁜 놈이야 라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실 사파는 되게 극악무도한 애들이에요.
그렇죠.
주인공도 뭐 그 사람도 많이 죽여봤고 악행도 위에서 시키는 거지만 많이 저질러 봤다라고 나오는데, 그게 소설에서 직접적으로 나와버리면 더 이상 독자 공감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부분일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만으로 길 가던 양민을 뭐 잔혹하게 살해해.
네.
그리고 피를 빨아먹어. 그렇다고 해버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독자들이 좀 감정이입을 하기 애매해지는 거지. 얘는 살인귀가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애초에 약간 이게 망나니로 나온 거잖아요.
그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거지.
선.
그러니까 독자의 공감을 사기 위해서는 망난이지만 결국 좋은 면을 강조해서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쵸?
왜냐면 악당이랑 자기를 동일시하기 원하는 독자들은 없으니까. 근데 그러다 보면은 계속 그걸 강화해 나가다 보면 얘가 설정은 망난이고 악역인데 결국 뭐 결론은 그거예요. 나쁜 부분이 조금 있지만 다 이유가 있고 얘는 사실 착한 놈이야.
그렇죠. 착한 놈이죠.
그렇게 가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는 착한 놈이 맞지 않나요?
착해인데 납치당해서 이제 그렇게 큰 거지만,
그쵸? 그리고 보시면 이 부분은 저는 약간 공감이 어려운데 저는 그냥 착하다고 느껴요.
아 그럼 악역 코스프레를 하지 말든가. <laughs>
아니 사파가 달았으니까, 그러니까 사파가 정확히 말하면 나쁜 놈들은 아니죠. 사술도 아니잖아요. 사파 무공을 익히는 거지.
나쁜 놈 맞아.
아니, 왜 나쁜 놈을 만들어요?
아 사람 민간인 막 죽이고 다니는데 나쁜 애들이지.
보통 무협에서 정파가 더 나쁜
아 그건 이제 그 안에서 나쁜 애들이고 이 소설을 보시면 주인공 납치당한 거예요. 나쁜 애들이야.
오케이. 이렇게 견해가 나뉠 수 있다는 점. 예, 물론 그래서 이 부분에서 공감을 못 하시면 도서가 읽는데 조금 설정 파괴? 약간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다는 말씀.
아 그렇다기보다 이게 결국 악역 주인공물의 한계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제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좋은 놈인지 착한 놈인지 조금 이제 명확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확실히 노선을 잡아달라.
예, 근데 사실 이게 진짜 악역물로 가버리면 확실히 독자 공감을 사기가 어려워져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읽었던 작품 중에서도 주인공이 대놓고 나쁜 놈인데 크게 성공한 작품은 몇 작품이 안 되거든요.
사실 그렇게 돼버리면 작품 전체 분위기가 좀 다크다크해져 버릴 수밖에 없으니까.
다크다크해지죠. 그리고 그걸 정당화하기 위해서 훨씬 써야 될 장치가 많아지기 때문에 요건 확실히 해당 장르에서 이제 극복해야 될 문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이제 개드림님이 말씀해 주신 부분이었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착한 놈으로 보긴 했어요. 착한 놈으로 보긴 했는데 저도 비슷한 부분에서의 좀 의문이에요. 너무 정파가 많아요. 정파가 너무 친한 정파들이 너무 많아. 그리고 이 정파가 너무 궁금한 거는 일단 딱 한 가지. 개방이라는 단체가 나옵니다. 온갖 거지들이 거기 다 포함돼 있어요. 옛날 시대는 길거리에 나오는 거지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걔네가 정보를 다 주워 먹는 거야. 근데 그런 애들이 얘가 사파인 걸 모른다? 그 너무 이상한 거죠. 나는 약간 그게 오히려 설정 파괴라고 느껴졌어요. 처음에 정파를 만났는데
약간 근데 설정상으로 보면 그거죠. 얘가 지금으로 따지면 재벌가에서 숨겨놓은 자식 같은 느낌인 거지.
재벌가에 숨겨놓은 자식이랑 사파,
아, 그러니까 눈에 잘 안 띄는 위치에 있던 애라는 거죠. 얘가 주인공이.
아 그쵸. 눈에 잘 안 띄는 위치인데 명색이 개방이면 만약에 사파에서 나올 때쯤 알아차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주인공보다 유능하면 주인공이 할 일이 없잖아.
그쵸. 주인공이 할 일이 없어져요. 그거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주인공이, 아 그쵸.
그래서 주인공은 몰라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니 스토리 전개상 그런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좀, 그쵸, 좀 깨졌던 것 같아요.
그쵸, 좀 몰입이 깨져버릴 수 있어.
조금은 깨졌던 것 같아서 이 평소에 무협지를 좀 더, 무협지 설정이나 이런 부분을 좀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웠던 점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작품 이제 한 줄로 간단하게 평을 해드리자면, 이제 기존 무협의 특유의 복잡한 설정에서 벗어나서 심플한 스토리라인, 그리고 시원시원한 깽판 전개를 좋아하시는 독자분들이라면 사파제일인의 막내 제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는데요. 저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번 작품은 사이다식 전개로 평소에 무협에 익숙치 않았던 분들이라도 쉽게 읽을 수 있는 사이다 깽판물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리뷰를 마칠 것 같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 알려주세요.
좋아요 살려주세요.